A 마이너스 비아이랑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비아이가 같대. A 마이너스 비아이랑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비아이가 같대. 그래서 얘는 이렇게 사라지고 A는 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첫번째 조건에 의해서 Z, A가 영, 즉 Z가 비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를 좀 잘 보세요. 영이 아닌 복소수 Z라고 나오면 답이 달라지거든요, 이거. 영이 아닌 복소수 Z라고 나오면 B가 영이 아니라는 걸 준 거고, 실수가 아닌 복소수 Z라고 얘기해도 B가 영이 아니라는 걸 준 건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그냥 복소수 Z라고 했으니까 B가 영이어도 괜찮아. 이게 학교 내신에서 너네가 많이 틀리는 부분이거든요. 문제에서 복소수가 주어졌을 때 얘는 실수가 아닌 복소수야 라고 줄 때가 있고, 얘는 실수여도 상관없어 라고 줄 때가 있어요. 그럼 조건이 달라져서 답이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정확하게 문제를 볼 때 Z가 비아이라고 나오면 B가 영이어도 괜찮은가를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그러면 현서야, B가 영이어도 돼, 안 돼? 이 문제에서는 B가 영이어도 괜찮아, 안 괜찮아?
돼요.
돼요. 그래서 그걸 꼭 좀 구분을 좀 해주시고, B가 영이면 안 된다는 문제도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그래요. 그래서 갑시다. B가 영이어도 괜찮다는 생각해 주시면 Z를 바로 집어넣을게요. B제곱 하고 K제곱 빼기 삼 케이 빼기 사 비아이 플러스 K제곱 더하기 이 케이 빼기 팔은 영. 요렇게. 자, 그러면 K가 실수고 B도 실수기 때문에 요 숫자가 영이 되려면 실수 부분도 영이고 허수 부분도 영이어야 합니다. 요렇게. 그래서 K, B 두 개니까 문자도 두 개, 식도 두 개, 요렇게 돼요. 따라서 K제곱 실수 부분 먼저 볼게요. 이 케이 빼기 팔 빼기 B제곱, 얘가 영이 되면서 얘도 영이 되게 해주는 K값을 모조리 싹 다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얘도 영이 되면서 얘도 영이 되는, 수학에서 콤마는 그리고입니다. 그리고 딱 한 군데에서만 이 차 방정식의 근을 쓸 때만 요렇게 써도 이 차 방정식은 워낙에 좀 많이 나와서 요렇게 써도 이때 또는이라고 해석이 되는데 유일하게 컴마는 저럴 때만 또는이 되고요. 그 외 나머지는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컴마라고 쓴 건 얘와 얘의 교집합을 찾으라는 뜻이 바로 컴마입니다. 수학에서 컴마는 그리고예요. 자, 그래서 됐습니다. 소윤아, 앞에 걸 먼저 푸는 게 좋을, 앞에 걸로 추론하는 게 좋을까? 뒤에 걸로 추론하는 게 좋을까?
네.
뒤에는 인수분해가 돼 있기 때문에 어떨 때 영이 되는지가 훨씬 쉽게 보이죠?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면 되는구나 해서 뒤에 걸 기준으로 생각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쉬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b가 영이라면 될 수 있는 k 값은 앞에 것만 영이 되게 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 되니까 k가 가능한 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이렇게 두 개가 k 값으로 가능해지고요. 그 다음에 b가 영이 아니라면 뒤에 게 영이 되려면 k가 반드시 무엇이어야 된다? k가 마이너스 일 아니면 사가 돼야 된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k가 마이너스 일이고 사일 때 요 앞에 게 영이 될 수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일 빼기 이 빼기 팔 빼기 b제곱이 영이 돼야 되고요. 사를 집어넣으면 십육, 팔, 이십사, 십육 빼기 b제곱이 영이 돼야 됩니다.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b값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기 없죠. b제곱이 마구라고 나오죠. b는 무슨 수여야 되니까? 실수여야 되니까 아, k가 마이너스 일이면 안 되는구나. 만족하는 b값이 없으니까. 그럼 k가 사면 가능하죠. b가 풀마 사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k가 사인 건 가능하구나. 이렇게 해서 답이 마이너스 삼십이 이렇게 됩니다. 이해돼요? 근데 이것도 오답률 진짜 높은데 애들 진짜 많이 틀리는데. 백구십칠 번. 이거 제대로 혼자서 푸는 애들 진짜 좀 적은데. 그리고 학교 문제 같으면 이거 플러스 삼십이도 답에 넣어놓습니다. 플러스 삼십이도 답에 넣어놔요. 그리고 보통 이제 쉬운 게 앞에 거 두 개, 마사 이라서. 야, 선생님이 문제를 바꿔볼게. Z는 실수 아니다 라고 주면 답이 어떻게 됩니까? K는 사만 답이 됩니다.
이해돼? 이게 왜 중요하다고 하는지 알겠어? 그러니까 보통 다 이런 걸 실수라고 넘겨서 애들이 이제 그 저기 최상위권으로 이렇게 못 올라가는 거거든요. 최상위권으로. 고등학교엔 이런 류, 이런 결의 논리들이 되게 많아서 꼼꼼하게 따지지 않으면 반드시 실수하게 되는 그런 류의 내신 문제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래서 고딩 때 이제 성적이 진짜 잘 안 나오는 건데, 연우야, 실수 아니라고 하면 b가 영이 아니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경우는 살필 필요 자체가 없다. 이해돼? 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구십팔 번 보시면, 자, z제곱이 음의 실수래. z가 순허수라는 걸 뜻하네요. a제곱 마이너스 일. 이것도 똑같아요. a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 둘 다 됩니까? 아닙니까? 그냥 순허수, 자, 제곱해서요. 음의 실수 된다고 얘기하면, 아, 순허수구나 해서 a가 플러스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이면 이 실수 부분이 없어지니까 순허수겠네 하시면 이것도 또 틀릴 거죠. 왜 틀립니까? 일이면 제곱하면 영이 돼버립니다. 음의 실수가 안 돼요. 그래서 a는 반드시 마이너스 일만 가능하다는 거에서 또 입구에서 헛짓으로 시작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z가 마이너스 이 아이라는 걸 찾을 수 있게 되고요. 그럼 마이너스 이 아이만 집어넣어 주시면 되죠. 루트 이분의 일 빼기 i를 여러 번 곱한 게 사분의 마이너스 이 아이 플러스 이 아이를 또 빼래요. 마이너스 이 아이, 즉 마이너스 사 아이 곱하기 i니까 사가 되네요. 얘가 일 되는 걸 찾아달래요. 요렇게. 물론 너네 거듭제곱해서 이거 풀겠지. 이거 간단하니까 거듭제곱해서 풀겠지만 계속 계속 복잡한 문제도 좀 쉽게 풀 수 있도록 복소평면을 연습합시다. 얘가 루트 이분의 일 컴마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을 뜻하는 복소수입니다. 이분의 일 컴마 루트 이분의 일 컴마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을 뜻하는 요 점을 뜻하는 복소수입니다. 그럼 여기가 몇 도가 됩니까? 사십오 도가 되지요. 제곱해서 더하면 얼마입니까? 일이기 때문에. 아, 지훈이는 복소평면 얘기 들은 적 있나요? 알아요? 몰라요? 지훈아, 복소수를 연산하기 귀찮을 때, 근데 복소평면이 중요한 이유가 너네가 복소수 배우는 이유도 마찬가지인데, 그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우는 물체들의 운동은 평면좌표에 의해서 이게 X축, Y축이면 이게 앞으로 가는 거, 뒤로 가는 거랑 위로 가는 거, 아래로 가는 거 이렇게 사, 네 쪽, 네 개의 움직임만 가능해집니다. 우리가 배우는 수학은. 근데 이제 복소평면이 왜 중요하냐면 대학교 가서도 이게 회전하는 물체의 운동을 표현할 때 복소평면을 이용해서 표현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고등수학까지밖에 없으면 너네 요새 음식점들 같은 데 가면 로봇 여기 테이블 이렇게 하면 로봇이 이렇게 서빙해주고 요런, 요런 거 있죠. 요렇게 서빙해주는 거 이거 알아요? 로봇이 이렇게 갖다 주는 거? 걔네들의 보통 운동이 어떻게 운동하냐면 요렇게 이게 앞뒤로 운동하고 좌우로 운동하고 요게 지금 딱 고등학교 수학 수준이거든요. 요렇게. 근데 이게 복소평면을 이용해서 세팅하면 이제 이 로봇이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장애물이 있으면 여기를 갈 건데 그럼 요렇게 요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최단거리로 갈 수 있게 되죠. 이런 류의 회전 운동을 표현하는데 복소평면을 사용하거든요. 복소수를 사용하고. 그래서 지금 일단 시작은, 지훈아, 시작은 어떤 복소수가 이렇게 나오면 그 복소수의 축에다가 표현할 건데 X좌표는 A, Y좌표는 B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거야. 오케이? 그래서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라고 선생님이 요 복소수를 그 평면 위에 표현을 한 거야. 이게 복소평면이라고 불러. 자, 그랬을 때 쉬운 걸로 먼저 예를 들어줄게. 야, i 제곱하면 얼마야? 지훈아, i 제곱하면 얼마지? 마이너스 일이지. 자, i 한번 볼게요. i. i를 점으로 표현하면, 복소평면에서의 점으로 표현하면 몇 컴마 몇이겠어? 영 컴마 i의 개수가 뭐야? 일이 되겠지? 그럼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럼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컴마 영이 될 거야. 그럼 i 세제곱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i가 돼서 영 컴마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i 세제곱은 일이 돼서 다시 일 컴마 영이 되고 i 다섯 제곱은 i가 돼서 처음으로 돌아갈 겁니다. 이렇게 돌아갈 거야. 이렇게 돌아갈 거야. 이걸 복소평면에다가 표현을 해보면 첫 번째 복소수 i는 첫 번째 복소수 i는 영 컴마 일을 뜻하니까 여기에 있는 점이 복소수 i를 뜻하는 거고요. 그러면 두 번째 복소수 i는 마이너스 일 컴마 영이니까 얘를 이렇게 뜻하게 되고요. 세 번째 복소수 i는 영, i 세제곱은 영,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일, 영이니까 이렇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쉽게 얘를 거듭 제곱하면 어떻게 되는구나를 추론할 수가 있어요. 한 번 곱하면 얘가 되고, 두 번 곱하면 얘가 되고, 세 번 곱하면 얘가 되고, 네 번 곱하면 얘가 되죠. 결국 거듭 제곱한다는 건 뭐 한다는 뜻이 되는 겁니까? 요 각도만큼 한 번씩 더 회전을 시켜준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이해돼? 그래서 쌤이 요 문제 얘를 여러 번 거듭 제곱해서 일이 되는 n값을 찾으라고 얘기해서, 그래서 일단 복소평면에다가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을 잡고 회전시킬 거니까 요 사이 끼인 각도가 사십오 도인 걸 찾았어요. 그럼 일, 영이라고 하면 여기에 도착하려면 몇 번 가야 되냐고 물어보는 거거든? 일이 되려면? 그럼 몇 번 가면 돼? 몇 번? 여덟 번. 여덟 번 가면 일, 영이 되니까 얘는 팔의 배수이면 끝만, 끝납니다. 그리고 팔의 배수마다 일, 영에 가는 거 보이십니까? 팔의 배수마다. 그 다음에 열여섯 번 가도 여기 가죠. 근데 요 새끼를 뭐 했을 때, 어, 요 새끼를 몇 번 곱해가지고 i가 되는가 이렇게 물어보면, 이렇게 물어보면, 그러면 얘는 i는 영, 일 얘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곱하면 얘가 되고, 그러면 여섯 번, 열두 번, 열여덟 번이야? 아니지. 여섯 번 하고 여덟 번 더 가야 다시 여기로 돌아오고, 여덟 번 더 가야 다시 돌아가니까 육, 십사, 이십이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등차 수열을 너네가 기억하셔야 돼요. 팔 엔 마이너스 이가 바로 i 되게 해주는 숫자들을 규칙적으로 나열했을 때 일반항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지호야! 어, 복소평면. 야, 씨, 지호야. 저, 지금 졸면, 지금 졸면 어떡하냐? 지호야, 복소평면 써? 쌤이 계속 복소평면으로 이게 내신 대비하면서 복소수 풀 때 복소평면이 쉬운 것들은 계속 복소평면으로 풀어줄 건데, 우리가 대화가 되려면 이게 최소한 기본적인 내용 정도는 알아야 아, 저렇게 되는구나 라는 게 이해가 될 거 아니야. 내 풀이가 계속 이해가 안 되면 안 되잖아. 쌤은 웬만하면 이거, 이거 노가다 뛰어서 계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이게 시간이 오래 걸려서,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래서 뭐 서술형이면 어쩔 수 없이 복소평면을 당연히 안 쓰겠지만 복소수 서술형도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직접 계산하지 않고 좌표 위에 올려놓고서 돌리는데, 좌표 위에 올려놓고서 돌리는데, 그래서 근데 이제 요 이제 거기에 추가로 하나의 개념만 더 알면 복소평면이 완전히 끝나거든요. 근데 지금은 크기가 여기에 길이가 일인 새끼들이라 일인 새끼들이라 거듭 제곱을 하더라도 길이가 늘어나지 않고 계속 일을 유지하면서 회전이 되는데, 이게 길이가 일이 아닐 때가 있어서 예를 들어 일 플러스 i를 z라고 한다면 z의 제곱은 이아이인 거 아시죠? 요렇게 되죠? 그러면 얘가 처음엔 일, 일이 바로 복소평면 위에 있는 요 새끼야. 그럼 회전을 시키면 사십오 도니까 그 다음에는 여기가 있을 거야. 여기가 있는데 이게 영, 이가 되죠. 그럼 여기의 길이는 루트 이인데 여기의 길이는 이가 됩니다. 요렇게. 그래서 길이가 일이 아닐 때는 크기를 거듭제곱 해주면서 회전이 되는 거예요. 크기를 거듭제곱 해주면서 회전도 되면서 이렇게 복소수가 거듭제곱 되는 거라. 그래서 대부분의 문제들은 크기가 일인, 그래서 복소평면이 진짜 무조건 복소평면으로 가는 게 훨씬 편한 새끼들이 뭐냐면 a 플러스 비아이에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일인 새끼들은 다 단위원 위에 있기 때문에 얘는 복소평면으로 썼을 때 훨씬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제 합구하기도 쉽고요. 합구하기도 쉽고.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저기 저기 해줬던 거, 한길이 해줬던 거, 저기 백구십삼, 네, 백구십삼 번 아닌데. 어, 백팔십구 번 보시면, 백팔십구 번 보시면 이거 Z 계산하면 뭐 나오냐면 일 플러스 이아이 나오거든요. 일 플러스 i 나와요. 일 플러스 i. 이 새끼 일 승이랑 삼 승이랑 오 승이랑 칠 승이랑 더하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이라는 생각이 바로 드셔야 되고, 요렇게. 그럼 세 번 곱하면 한 번 곱한 게 이거였으니까 두 번, 세 번 하면 여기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네 번, 다섯 번 하면 여기가 있을 거고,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하면 여기가 있을 거라 얘네 네 개 더하면 그냥 영입니다. X좌표 없어지고요. Y좌표 없어지고요. 얘네 전부 다 이렇게 원위에 있으니까 얘네 둘이 더하면 영이 되고 얘네 둘이 더하면 영이 돼서 삼각함수에서 사인 코사인의 합이랑 똑같은 논리로 얘네들의 합을 쉽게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우야, 아이씨, 자라, 쉬자, 쉬어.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영, 얘랑 얘랑 더하면 영이니까 x좌표끼리 더하면 부호가 다르고 y좌표도 부호가 달라서 이렇게 더하면 영 되고 이렇게 더하면 영 되니까 그냥 얘 네 개의 합은 바로 영이다라고 이렇게 푸시면 훨씬 더 편해요. 각각 네 개를 다 구하지 않고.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문제들이, 그래서 예를 들면 요런 새끼, 예를 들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이 새끼랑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요런 새끼들이 특수각을 나타내는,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그리고 이게 영, 일, 영 플러스 마이너스, 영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나 플러스 마이너스 일, 영 요런 새끼들은 그냥 복소평면으로 올리는 게 제일 쉽거든요. 계산도 훨씬 깔끔하고. 그래서 지금 요 문제도 얘 보자마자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개쉽네 라고 생각하고 여기에 바로 점을 찍은 거야. 그럼 이제 일 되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여덟 번마다 일이 될 거니까 팔의 배수에서 열두 개 해서 답을 그냥 끝내주시면 된다고. 이렇게. 백구십구 번도 이걸로 해드릴게요. 잠깐 쉬었다 갑시다. 너무, 너무 피곤해 보여. 어?
네.
어?
아니, 저 여덟 시,
빨리 행렬밖에 안 했잖아.
아니,
여덟 시에 가기로 해서 삼십 분만 더 해요, 그럼.
아니,
네. 저기 저거 여러 가지 방정식 이번 숙제 좀 하세요. 천팔십일 번부터.
그래요.
천팔십일 번부터 아니 이거 좀 하세요. 행렬은 다 끝났어요?
네, 생각은 끝났어요.
잘했어. 여기서부터
사십일 번 아니에요?
여기까지 아니야? 삼백칠십삼?
네.
음. 아니네. 삼백칠십삼 아닌데 내가 잘못 본 것 같은데. 아, 여기. 천이백.
아니에요. 그, 천사십일 번부터였어요.
천사십일 번부터였어?
네.
아, 천사십일 번. 여기서부터 좀 하세요. 예, 좀 설명 좀 보자.
음.
여덟 시까지만.
네, 저 그, 그, 프린트 해주신 그거를 계속 그래 놨어요?
여덟 시까지만 풀고 가. 네. 여덟 시까지. 뭐라고?
저 쌤이 맨날 프린트 해주시는.